오늘도 평화로운 우리 집. 모처럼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제 친구 치코가 새로운 가족을 만났대요. 저도 한때 가족이 있었답니다. 지금은 여기가 우리 집이지만요. 모두들 반가워요. 제 이름은 장군이입니다. 여러분에게 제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인절미를 닮은 순덕이, 장난꾸러기 밤이, 어리광쟁이 코아. 나이도 살던 곳도 다른 우리들은 어떻게 만났을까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유기동물들이 구조가 되면은 보호소로 가요. 보호소에서 공고기간을 지나고 나서 보호기관으로 넘어가는데, 그 보호기관인 애들은 이제 그러니까 주인이 없다고 판명이 난 애들인 거죠. 보호기간 중인 아이들 중에서 이제 건강검진을 거쳐서 일반 가정에 입양이 갔을 때 바로 생활이 가능할 수 있도록 기본 훈련 같은 것들도 같이 병행을 하는 이제 이 차 입양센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우리는 맛있는 밥, 따뜻한 잠자리와 함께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마당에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여름 이곳에 처음 왔어요. 깡깡 울리는 공사장 소리와 황량한 공터가 전부였던 이곳. 낯설고 무서웠지만 누나들은 심장이 아픈 저를 사랑으로 보살펴 주셨답니다.
되게 겁이 많은 아이였어요. 이제 겁도 많고, 저희가 다른 아이들 보면은 실내에서 예쁨을 받았던 경험이 있는 아이구나 하는 게 보이는데, 장군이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전혀 없는 아이였어요. 지금은 웬만한 거는 다 그냥 잘 받아주고 이제 다른 강아지들이랑도 잘 놀고요. 사람한테도 이제 어리광 부리는 방법이라든지 이제 자기가 질투하는 방법도 많이 배웠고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를 장난감으로 여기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많아져서, 시끄럽게 짖어서, 대소변을 가리지 못해서, 혹은 털 색깔이 예쁘지 않아서 그런 걸까요? 우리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곳에 있는 친구들 모두 사람을 아주 좋아합니다. 비록 상처받았던 기억은 있지만 우리 모두 내일은 다를 거라고 생각해요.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실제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자녀가 동생을 원한다고 해서 고아원 가서 아기를 입양하진 않잖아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얘네들이 뭐 일, 이 년 살다가 죽는 애들이 아니고 자식을 하나 더 데리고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신중하게 결정을 해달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대답해야지. 맞아?
이제는 저희를 사랑해주는 가족들 품에서 행복해지고 싶어요. 애완동물이 아닌 가족으로 당신과 함께하고 싶어요. 마음의 상처를 가진 우리는 쉽게 다가가지 못할 거예요. 자주 말을 걸어주세요. 말은 통하지 않아도 우리는 당신의 목소리를 느낄 수 있어요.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는 항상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음을.